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마지막 영상을 또 올려드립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 이제 마지막 영상 주제로는 이제 오늘의 빠른 소식, 네, 오랜만이죠. 그래서 오늘의 빠른 소식을 좀 준비를 했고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네, 삼성전자 소식을 오늘 삼성전자 이슈에 대해서 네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네 가지. 그래서 오늘 하나씩 차근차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삼성전자 회사 관련돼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일단 이제 네 가지 소식 중에 이제 첫 번째 소식인데요. 삼성의 AI 로봇 연구에 무려 152억 원을 투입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국가 미래 기술을 키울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삼성전자는 미래 가치를 위해 적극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서 실제로 이제 금액까지 이렇게 발표를 했죠. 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삼성전자가 이제 국가적 연구가 이제 필요한 유망 과학기술 분야인 12개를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12개를 발표하고 총 금액이 드는 게 요 위에 보셨다시피 152억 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연구비를 이제 지원을 하기로 했고, 삼성전자는 삼성 미래 기술 육성 사업이라고 해서요. 이렇게 이제 지원하는 연구 지원 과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어드밴스 이제 인공지능, 그러니까 AI죠. 앞으로 4차 산업 시대는. 그리고 이제 차세대 암호 시스템, 그리고 Beyond 5G and 6G. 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5G도 아직 잘 터지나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5G 잘 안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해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망이 이제 전국망이 이제 깔려 있긴 한데 사실 LTE보다는 좀 덜한다라는 이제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 5G를 넘어서 우리 삼성전자는 6G, 네, 더욱더 차세대의 속도가 빠른 데이터 통신 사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자, 그리고 공정 등 총 6개 분야에서 12개의 과제가 최종 선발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좀 선발이 되면서 삼성전자는 다양한 과학기술 분야의 석학 및 이제 전문가들과 이제 함께 논의를 거쳐서 미래 유망 과학기술 분야를 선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국가적 기술 이제 개발의 필요성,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술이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중점적으로 판단해 이제 과제를 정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접수된 200여 건, 네, 200개 정도가 과제를 한 두 달간 이제 심사를 해가지고 이 중에서 12개의 과제에 대한 지원을 결정을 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소식으로 삼성전자가 미래 가치에 대한 투자를 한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바로 이제 삼성전자가 2주간, 네, 지금 특별 방역 기간 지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공지로 떨어진 다음에 이제 바로 추가적으로 밤 6시 이후에 법인카드 자제를 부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이제 저녁 식사는 집에서 해라, 이러한 좀 의미도 담겨져 있고, 그리고 사람들 모여 있지 말고 이제 뭐 따로따로 이제 흩어져서, 네, 이제 뭉쳐 있지 말라는 이야기도 되겠죠. 네, 이러다 보니까 이 법인카드 보통 이제 저녁에 쓰려면 이제 늦게까지 야근을 하게 되면은 보통 회사에서 법인카드를 주고 저녁 식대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막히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회사들이 다 그럴 거예요. 네, 저희 회사도 지금 저녁 식사 웬만하면 하지 말고 집에 가라 뭐 이렇게 이제 권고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저녁에 장사하시는 분들, 바로 자영업자분들이 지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 네, 이게 계속해서 제한이 되다 보니까 이제 장사가 안 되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봅니다. 네, 실제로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실직자도 이제 점점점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벌써 4차 대유행. 네, 그래서 이제 본격화에 이제 대응해 이달 말까지 2주간 이제 6시 이후에 법인카드 결제 자체에 대한 이제 지침이 내려져 왔고요. 그리고 이제 뭐 동료 간의 이제 모임이나 이제 회식을 금지하기 위해 요렇게 금지법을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좀 두 가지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요. 이게 오늘 공지가 떨어졌기 때문에 네, 제가 이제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세 번째 소식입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바로 이제 자동차, 네, 아우디에 이어서 폭스바겐에 자동차 반도체를 공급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우리 삼성전자가. 대단하죠. 진짜 아우디만 나왔을 때만 해도 우리 삼성전자는 와, 역시 대형업체와 일을 이렇게 하는구나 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폭스바겐까지 이제 추가가 됐는데요. 일단 삼성전자는 아우디에 이어 이제 폭스바겐의 차량용 반도체를 공급을 하면서 전장 사업 강화에 속도를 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삼성전자는 시스템 LSI라고 하죠. 이와 같이 이 사업부는 올 초부터 폭스바겐 이제 완성차 모델의 차세대 인포 이제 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해서요. 프로세서인 이제 엑시노스 오토 요것을 이제 좀 두뇌 역할을 하거든요. 이 칩을 이제 앞으로 좀 이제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칩이 여기 사진에 조그맣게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 제품인 엑시노스 오토는 삼성전자의 자체 차량용 시스템 온칩인 SoC라고 해요. 이와 관련돼서 이 부품으로 이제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두뇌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네, 두뇌 역할, 자동차에서 두뇌 역할이라고 하면은 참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량 상태의 정보와 멀티미디어 재생과 같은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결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운전자에게 각종 정보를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삼성전자와 폭스바겐 그리고 아우디 이렇게 같이 일을 할 예정이다. 그래서 세 번째 소식을 약간 호재이죠. 네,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렸고요. 네, 삼성패 가족분들, 제가 네 번째 소식은 실제로 이전에 영상에서 올려드리기 했었는데요. 먹어는 봤나? 주식 도시락 주식. 그래서 1만 주 주문이 폭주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요, 도시락을 먹으면요, 여기 이제 쿠폰이 있습니다. 쿠폰. 네, 요 쿠폰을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주식을 한 주 주는 거예요. 한 주. 그래서 이제 도시락, 이제 주식, 도시락을 먹으면 이제 주식을 준다 해가지고 주식 도시락이라고 이제 이 이름이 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게 이마트 24에 파니까 이제 좀 사 먹으려고 좀 가보니까, 네, 불티나게 팔려서 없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원래 이거 인증해드리려고 우리 삼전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제가 먹어보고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했는데, 너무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주문량이 이제 또 추가가 된다고는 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노려보고 이제 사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4,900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꼭 먹어보고 싶은데, 네, 이게 약간 그 느낌이죠. 저도 이제 어릴 때, 일단 삼전패 가족분들 요거 이제 종목이 뭔지 간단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이게 종목이 뭐냐면요, 삼성전자, 네이버, 현대자동차, 요러한 이제 종목 있잖아요. 상위권, 포스코라든지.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예를 들어 4,900원짜리 먹고 삼성전자 나왔다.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8만원 넘었잖아요. 80,600원이었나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돈을 7만원 넘게 버는 거죠. 근데 이제 최고 낮은 금액이 제가 알기로는 3,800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래도 요거 나왔으면은 1,000원 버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5,000개가 이제 더욱더 이제 앞으로 이제 재고가 생길 거라고 하니까요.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선재패 여러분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느낌이 사실 그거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제 국진이 빵, 네, 그리고 용만이 빵이라고 해서요. 그 빵을 먹으면 국진이 스티커를 줬습니다. 네, 그래서 그 스티커 모으는 거 좋아했고요. 그리고 포켓몬스터 아시나요, 혹시? 네, 아마 이제 포켓몬스터라고 이제 만화인데요. 이게 어릴 때 이제 아마 자식 키우셨던 분들은 이제 제 나이 또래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런 이제 빵 먹으면 스티커 주는 거. 네, 그래서 요 빵에는 관심이 없고 스티커에 관심이 있다. 그러니까 요 도시락보다는 사실 도시락 점심 맛있게 먹겠죠. 네, 그러나 무슨 종목이 나올까, 요러한 이제 재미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전불패 여러분들 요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제가 오늘 저녁까지 좀 해가지고 네이버 카페 지금 이제 초안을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초안을 다 만들었는데 계속해서 손을 좀 봐야 돼요. 네, 검토도 좀 해봐야 되고, 그리고 이거 제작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주말 내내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카페 운영은 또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익숙치 못해가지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을 좀 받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요 카페가 좀 만들어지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평상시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진짜 영상에서 제가 많이 올려드리긴 했는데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의 차이점이 뭐예요? 아니면은 배당날이 언제예요? 요러한 것들 이제 질문을 이제 제 거 댓글에다가 올려드리면 제가 이제 올려드리긴 하지만, 제가 이제 댓글이 너무 많다 보면은 답변을 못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못 드리다 보면은 그 네이버 카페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 궁금한 것들, 그리고 공부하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 이제 정보 공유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초반부터는 좀 잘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사람이 많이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 제 거 유튜브 채널만 해도 거의 제가 지금 2만 명이 거의 다 돼가는데, 처음 시작할 때 거의 4개월 정도? 3개월? 3, 4개월 정도는 거의 500명? 네, 하루에 영상 올리면은 한 100명 정도 이제 봐주셨거든요. 그게 한 몇 개월 되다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성장이 됐는데, 네, 이것처럼 카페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근데 만약에 답변이 없으면 제가 적극적으로, 네, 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삼전불패 하시분들 이렇게 이제 오늘의 빠른 소식 네 가지 정보 드렸고, 네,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고 내일도 다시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